친구들, 예배를 시작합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와, 친구들, 오늘도 선생님이랑 같이 기도하고 우리 신나게 예배드리러 떠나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랑 오늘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가장 행복하고 신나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베이비워십 친구들 환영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예!
W I N
친구들 안녕.
윙윙.
안녕.
와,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너무너무 반가워요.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베이비워십 친구들 안녕. 사랑해요.
친구들
예, 예, 예.
안녕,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안녕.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W I N G
안녕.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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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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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m gonna swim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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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cause of Jesus. I'm gonna swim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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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Swim tonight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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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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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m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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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dance tonight because of Jesus. I'm gonna dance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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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dance tonight because of Jesus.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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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More, more, more. I want mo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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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We praise you. I'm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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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I'm gonna jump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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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I'm gonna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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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I'm gonna jump tonight because of Jesus. More. 내게 흐르는 생명의 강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 하늘의 문을 열어 생명수를 우리에게 부어주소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우리 함께 춤을 추세. 주의 강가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함께 뛰며 기뻐 뛰세 주의 강가로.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내게 흐르는 생명의 강물 영원히 마르지 않는 샘. 하늘의 문을 열어 생명수를 우리에게 부어주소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우리 함께 춤을 추세 주의 강가로. 깊은 우물이 샘솟네. 생명수가 일어나네. 함께 뛰며 기뻐 뛰세 주의 강가로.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주님의 이름 외치면서 주께 나아가리. 주님의 이름 외치면서 주를 따르리.
와우! 베이비워십 친구들, 이번에는 우리 주님을 따라서 다 같이 왼쪽으로 가볼 거예요. 모두 모두 준비하고 하나, 둘, 셋!
주 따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 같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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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river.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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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주 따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 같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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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river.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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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body. 따라 왼쪽으로 왼쪽으로 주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다 같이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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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river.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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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Deep cries out to, deep cries out to you. We cry out to, we cry out to you, Jesus.
베이비워십 친구들, 우리들의 영웅 슈퍼히어로 예수님을 만날 거예요. 우리 모두 모두 일어나서 선생님이랑 점프 점프 해볼까요? Hey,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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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밝은 태양 비추시며 밤하늘의 달을 만드신 주 우리에게 빛난 별 주셨죠.
와우! 박수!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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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신난다! 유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새들 노래하게 하고 나에게 멋진 꿈 주셨죠.
우, 유후!
내게 기쁨 주신 주 예수님.
누구요? 예수님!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슈! 헤이! 헤이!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슈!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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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뽀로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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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수! 이번엔 누가 나올까?
코코몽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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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번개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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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진 슈퍼스타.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슈! 헤이! 헤이!
예수님은 나의 영웅 슈퍼스타 내 친구.
슈! 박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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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야!
뽀로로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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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와라, 슝!
코코몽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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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누구보다?
번개맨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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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멋진 슈퍼스타.
와, 예수님 최고!
시작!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안녕. 예수님과 함께 노래할 때 나는 너무 좋아요. 예수님과 함께 춤출 때에 나는 너무 신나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한 번 더! 랄랄라 어디에 있든지 랄랄라 무엇을 하든지 언제나 나와 함께 해주시는 주님 가장 좋아요. 예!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친구들 예배를 위해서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 이렇게 모여서 예수님께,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우리가 드리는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마음이 활짝 열려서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과 행복이 가득하게 채워주세요. 우리가 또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 마음밭이 쑥쑥 자라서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함께 지켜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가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에요. 주님, 우리의 마음과 사랑을 받아주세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마음을 모아 주님께 드려요. 나의 두 손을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나의 작은 입술을 열어 주님께 드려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나의 정성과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고 좋은 향기로 나를 받아주세요.
친구들, 선생님이랑 예물 위해 기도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신나고 기쁘게 이제 찬양을 드리고 예쁘게 앉아 말씀 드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우리 친구들에게도 그 능력이 있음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주님께 예물 드립니다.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주님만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 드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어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 우리 언제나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언제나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되어 보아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같이 시월의 암송 말씀 해볼 건데요. 우리 지난주에 엄마 아빠랑 같이 연습 잘 해보았나요? 이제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시월의 암송 말씀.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 아멘.
와, 우리 친구들! 새로운 시월의 암송 말씀도 정말 멋지게 암송해 주었어요. 이번 주에도 우리 엄마, 아빠와 함께 시월의 암송 말씀 같이 해보아요. 우리 베이비 워십 친구들 최고!
친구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속 이야기를 들을 시간이에요. 우리 모두 모두 예쁘고 멋지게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볼까요? 네, 좋아요. 오늘 선생님이 들려줄 말씀 속 이야기는 걷지 못하는 사람들을 일으켰어요 라는 말씀이에요. 어떤 말씀일까요? 우리 모두 모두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아요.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셨을 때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보지 못하는 사람도 보게 하시고, 걷지 못하는 사람도 걷게 하시고, 말하지 못하는 사람은 말할 수 있게 고쳐주셨어요. 귀신 들린 사람은 귀신을 쫓아내고 건강하게 해주시고, 죽은 사람도 살리셨어요. 예수님은 못 고치는 병이 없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이러한 능력을 제자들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거나 명령하면 아픈 사람이 낫고 귀신이 쫓겨나고 장애를 가진 사람이 건강해졌어요. 예수님의 능력이 제자들에게 주어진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는 제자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처럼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을 통해 제자들의 이야기를 알아보아요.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예요. 베드로와 요한은 지금 성전에 기도하러 가고 있어요. 성전 미문 앞에 한 사람이 앉아 있었어요. 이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걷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다리에 힘이 없고 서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항상 앉아서 지냈어요. 이 사람은 일을 할 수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에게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며 사람들이 던져주는 돈을 모아 힘들게 살아가고 있었어요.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말했어요. 선생님들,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러자 베드로가 말했어요. 우리를 보아라. 나에겐 은과 금은 없다. 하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겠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고 그 사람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어요. 그랬더니 그 사람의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겨 걷기도 하고 뛰기도 했어요. 와, 할렐루야! 걸을 수 없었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걷고 뛸 수 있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니 이렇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것은 베드로의 능력이 아니에요. 베드로가 믿는 예수님의 능력이죠. 베드로와 요한처럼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 있어요. 믿음이 있는 제자는 예수님의 능력을 가지게 돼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거나 명령하면 하나님께서 그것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하지만 욕심이나 자기가 높아지려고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하면 안 돼요. 예수님은 우리 마음을 다 아셔서 나쁜 마음으로 기도하면 들어주시지 않아요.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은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계신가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 안에도 예수님이 주신 능력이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그 일이 이루어진다고 하셨어요. 우리 모두 베드로처럼 크고 담대한 믿음을 가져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슨 일이든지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단, 자기 욕심이나 자기가 높아지려는 나쁜 마음은 절대로 가지면 안 돼요. 우리 친구들은 모두 예쁜 마음에 예수님을 믿는 믿음만 꽉 채우기로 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도 분명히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놀라운 일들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와, 우리 친구들 말씀 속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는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되도록 선생님이랑 같이 우리 기도해 볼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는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이랑 같이 예배드릴 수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했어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을 믿으며 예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다른 친구들을 도와주는 그런 베이비워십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그렇다면 이 모든 말씀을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